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도대체 이 돈은 어디로 간 거야?
남편의 통장 내역서를 보고 있자니 숨이 턱 막혔다. 프로 스포츠 선수로 십 년을 활동했으면 적어도 몇 억은 모았을 텐데 남은 건 고작 백만 원도 채 되지 않는 잔고뿐이었다.
부모님이 관리하셨다면서. 그럼 그분들께 물어봐야겠네.
결혼을 앞두고 신혼집 마련을 위해 남편의 통장을 확인했을 때 나는 그제서야 우리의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다. 남편 민호는 프로 선수 시절 번 돈을 모두 부모님께 맡겼다고 했다. 어릴 때부터 운동만 해왔기에 돈 관리는 부모님이 해주시는 게 당연했다고.
아버지, 어머니, 신혼집 구하려면 자금이 필요해서요. 제가 맡겨둔 돈 좀 찾을 수 있을까요?
시부모님 댁을 찾아갔을 때 민호가 조심스레 꺼낸 말이었다.
돈. 무슨 돈?
시어머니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다.
제가 선수 생활할 때 맡겨드린 돈이요.
아이고, 그게 다 어디 있니? 너 먹여 살리고 집안 살림하는데 다 들어갔지.
시아버지는 신문에서 눈도 떼지 않은 채 대답했다.
전부요? 십 년 동안 번 돈이.
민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내가 용돈 달라고 할 때마다 얼마나 줬는데? 내 형 빚도 갚아야 했고, 그리고 우리가 너 키우느라 들인 돈은? 그건 생각 안 해?
시어머니의 말에 민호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침묵할 뿐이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 나는 민호에게 물었다.
정말 다 쓰셨다고? 십 년 동안 번 돈을 믿기지가 않는데.
미안해, 유나. 나도 몰랐어.
그럼 우리 신혼집은 어떻게 마련해? 결혼식 비용은? 앞으로의 생활은?
내가 다시 취업해볼게. 아니면 코치 일이라도.
그날 이후 모든 계획이 바뀌었다. 원래는 둘이 반반씩 부담하기로 했던 신혼집 보증금, 결혼식 비용, 신혼가구, 모든 것을 내 저축으로 해결해야 했다. 칠 년간 모아둔 내 돈으로 겨우 소형 아파트 전세금을 마련할 수 있었다.
유나, 정말 미안해. 난 정말 몰랐어.
민호는 계속 사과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프로 선수 은퇴 후 그는 취업시장에서 방황했다. 스포츠 관련 일자리를 찾아보았지만 코치 자리는 쉽게 나오지 않았고 다른 직종은 경력이 없다는 이유로 번번이 고배를 마셨다. 결혼식은 최대한 간소하게 치렀다.
하객도 줄이고 웨딩드레스도 대여가 아닌 저렴한 것을 샀다. 신혼여행도 국내로 짧게 다녀왔다. 모든 비용은 내가 부담했다.
여보, 용돈 좀 줄 수 있어?
결혼 두 달 차 민호가 조심스레 물었다.
면접 보러 가는데 정장 구두가 낡아서.
그렇게 남편의 용돈까지 내가 책임지게 되었다. 입사 지원비, 교통비, 옷값. 모든 게 내 월급에서 나갔다. 하지만 민호의 취업은 쉽게 성사되지 않았다.
오늘도 안 됐어. 미안해, 유나.
민호의 눈에는 늘 미안함이 가득했다. 나도 그런 그를 탓하고 싶지는 않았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다. 한 달, 두 달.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통장 잔고는 줄어만 갔다.
민호야, 생활비가 부족해. 이대로는 버티기 힘들 것 같아.
내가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해 볼게.
민호는 다시 시부모님을 찾아갔지만 돌아온 건 차가운 대답뿐이었다.
우리도 빚더미에 앉아 있는데 뭘 어떻게 도와달라는 거니? 내 형 빚도 아직 다 못 갚았어.
민호는 늘 형 이야기만 나오면 입을 다물었다. 그의 형은 내가 민호를 만나기 전에 세상을 떠났다고 했다. 자세한 이야기는 듣지 못했지만 시댁에서는 늘 그 형 이야기가 나왔다. 결국 우리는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다. 사천만 원. 신혼부부 전용 대출이었지만 이자는 만만치 않았다. 그렇게 우리의 결혼 생활은 빚과 함께 시작되었다.
내가 애 가지면 좀 나아질까?
결혼 일 년 차 나는 임신을 계획했다. 어쩌면 아이가 생기면 민호도 더 분발할지 모른다는 생각에서였다. 게다가 나도 마흔이 되기 전에 아이를 갖고 싶었다.
정말? 유나, 너무 좋아.
민호는 기뻐했지만 곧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지금 우리 형편에.
괜찮아. 내가 출산휴가 끝나고 바로 복직할 거야. 그동안 너도 취업하면 되잖아.
임신 소식에 시부모님도 처음으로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다. 특히 시어머니는 손주에 대한 기대가 커 보였다.
아들 낳아야 해. 우리 집안은 대를 이어야 하니까.
임신 초기부터 시어머니의 잔소리가 시작되었다. 음식, 생활 습관, 심지어 생각까지 간섭하려 들었다.
스트레스 받으면 딸 낳는다. 편안하게 있어야 아들 낳아.
이런 말도 안 되는 미신까지 퍼부으며 나를 압박했다. 출산 준비물도 모두 내 돈으로 마련했다. 아기 침대, 유모차, 옷까지. 모든 것이 만만치 않은 금액이었다.
민호는 여전히 취업에 성공하지 못했고 단기 아르바이트로 간간이 용돈을 벌었지만 가정 경제에 큰 도움은 되지 못했다.
여보, 아빠가 되는데 이대로는 안 되겠어. 내일부터 더 열심히 구직 활동할게.
민호의 다짐은 늘 그날뿐이었다. 면접에서 번번이 탈락하자 그의 자신감은 바닥을 쳤고 점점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갔다. 출산 예정일이 다가올수록 우리 가정의 경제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다. 대출금 이자 납부, 병원비, 생활비. 모든 지출이 내 월급에서 나갔다.
유나, 우리 엄마가 산후조리 도와주신대.
민호의 말에 처음에는 감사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시어머니의 진짜 의도를 알게 되었다.
애기 봐주는 대가로 너희가 우리 생활비 좀 보태줘야겠다. 우리도 살기 힘드니까.
결국 출산 후 산후조리까지 내가 알아서 해야 했다. 친정 어머니께서 도움을 주셨지만 연세가 있으셔서 오래 계시진 못했다. 딸아이가 태어나자 시어머니의 표정은 보이지 않게 일그러졌다.
에이, 첫째는 아들이어야 하는데.
아이를 보는 시어머니의 눈빛이 차갑게 느껴졌다. 내 딸을 그렇게 바라보는 모습에 가슴이 아팠다. 육아와 직장을 병행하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다. 민호는 취업 준비를 핑계로 육아에 소극적이었고 집안일도 제대로 하지 않았다.
여보, 좀 도와줘. 나 혼자서는 정말 힘들어.
미안해. 내가 지금 중요한 면접 준비 중이라.
늘 같은 핑계였다. 하지만 그 중요한 면접에서 합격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다.
민호야, 우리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
결혼 삼 년 차 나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다. 아이는 커가는데 남편은 여전히 백수였고 빚은 늘어만 갔다.
유나, 조금만 더 기다려줘. 이번에는 정말 될 것 같아.
민호의 말은 이제 공허하게 들렸다. 삼 년간 똑같은 말만 반복했다. 어느 날 민호가 평소보다 늦게 들어왔다.
어디 갔다 온 거야? 전화도 안 받고.
그냥 좀 생각할 게 있어서.
그의 숨에서 술 냄새가 났다.
또 술. 취업은 안 되고 술만 마시고 다니면 어떻게 해?
너는 날 이해 못해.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처음으로 민호가 소리를 질렀다.
나도 스트레스 받아. 일하랴, 육아하랴, 빚 갚으랴. 나 혼자 다 하는데.
그래, 넌 대단해. 난 쓸모없는 놈이고.
민호는 문을 쾅 닫고 나가버렸다. 그리고 몇 시간 동안 연락이 두절되었다. 밤 십일 시 불안한 마음에 시부모님께 전화를 걸었다.
어머니, 혹시 민호 씨 거기 있나요?
집에 안 들어와서요.
아니, 없는데, 또, 또 싸웠니?
네, 조금요.
아이고, 내가 좀 참지. 남자는 자존심이 상하면 힘들어하는 법이야.
시어머니의 말에 억장이 무너졌다. 내 고통은 안중에도 없는 듯했다. 새벽 이 시 민호에게서 문자가 왔다.
이대로 살기 힘들어 죽고 싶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바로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다. 경찰에 신고할까 고민하다가 다시 시부모님께 연락했다.
어머니, 민호가 이상한 문자를 보냈어요. 죽고 싶다고.
아이고, 또 저러네. 걱정 마, 쇼하는 거야. 우리가 돈 안 줘서 저러는 거지.
시어머니의 태평한 반응에 충격을 받았다.
죽고 싶다는데 쇼라뇨? 어머니, 민호 좀 찾아봐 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찾아볼게.
한 시간 후 민호가 들어왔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어디 갔었어? 죽고 싶다는 문자는 뭐야?
미안해. 그냥 술 마시고 정신이 없었어.
다시는 그런 문자 보내지 마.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알았어. 근데 부모님한테 연락했어?
당연히 했지. 내가 안 들어오니까.
왜 그랬어? 걱정만 끼치게.
민호의 반응이 이상했다. 마치 자신의 부모에게 무슨 비밀이라도 있는 것처럼. 다음 날 시어머니가 찾아왔다.
유나, 민호한테 무슨 일 있니? 어제 전화 때문에 온 가족이 깼잖아.
어머니, 민호가 죽고 싶다고 문자를 보냈어요. 당연히 걱정되니까 연락한 거죠.
아이고, 그 애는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 관심 받고 싶으면 죽는다고 협박하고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
시어머니의 말에 등골이 오싹했다. 이게 과연 정상적인 부모의 반응일까? 그 일 이후로도 민호의 죽고 싶다는 협박은 계속되었다. 돈 문제로 다툴 때마다, 취업 실패 소식을 들을 때마다, 심지어 사소한 가사일로 지적을 받을 때도.
여보, 제발 그만해. 그런 말 들을 때마다 너무 괴로워.
미안해. 그냥 너무 힘들어서 그래.
어느 날 우연히 민호의 휴대폰을 보게 되었다. 시어머니와의 메시지였다.
엄마, 유나가 자꾸 돈 얘기를 해서 힘들어.
그럼 형 얘기해. 형 때문에 우리가 돈이 없다고 핑계대. 그럼 이해할 거야.
화가 치밀었다. 민호에게 따졌다.
너희 어머니랑 주고받은 메시지 봤어. 형 얘기는 뭐야?
나한테 뭔가 숨기는 거 있지?
민호의 표정이 굳어졌다.
그건 사실 우리 형이 자살했어.
뭐라고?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했잖아.
미안해. 말하기 어려웠어. 형이 빚을 많이 졌는데 내가 보증을 서줬어. 형이 죽고 나서 그 빚이 다 나한테 왔어.
그게 언제야?
내가 선수 생활할 때.
그럼 내가 번 돈이 다 거기로 간 거야?
그런 것 같아.
왜 이제야 말해? 결혼 전에 말했어야 하는 거 아니야?
미안해. 말하기 부끄러웠어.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남편의 고백이 진실인지 의심스러웠다. 시어머니가 핑계를 대라고 한 것처럼 이것도 그저 변명에 불과한 건 아닐까? 다음 날 용기를 내어 시부모님을 직접 찾아갔다.
어머니, 아버님, 민호 형 이야기를 들었어요. 정확히 어떤 일이 있었던 건가요?
시부모님의 표정이 굳어졌다.
그 애가 말했구나. 사실 큰 애가 사업에 실패해서 빚을 많이 졌어. 보증인이 민호였지. 큰 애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나서 빚쟁이들이 몰려왔어. 집 문서, 담보 문서 다 날아갔지.
그럼 민호의 선수 시절 번 돈도 다 거기에 들어간 거예요?
그렇지. 우리가 어떻게 했겠니? 아들 빚을 갚아야 했으니.
시아버지의 말은 진심으로 들렸다. 하지만 뭔가 석연치 않았다.
그런데 왜 결혼 전에 말씀해주지 않으셨어요? 적어도 알 권리가 있었잖아요.
그런 부끄러운 일을 어떻게 말해? 며느리 될 사람에게 우리 집안 사정을 다 털어놓을 수는 없잖아.
시어머니의 말에 분노가 치밀었다. 그건 단순한 집안 사정이 아니라 내 인생을 좌우할 중요한 문제였다. 집으로 돌아와 민호에게 물었다.
정말 그 일 때문에 내 돈이 다 없어진 거야?
그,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다니? 내 돈인데 확실히 알아야 하는 거 아니야?
부모님이 관리하셨으니까 나도 자세히는 몰라.
그럼 통장 내역이라도 확인해 봤어?
그건 안 해봤어.
민호의 태도가 이상했다. 마치 진실을 회피하는 듯했다.
민호야, 솔직히 말해봐. 형 빚 말고 다른 이유는 없어?
민호가 한참을 침묵하더니 입을 열었다.
사실 부모님이 도박을 하셨어.
뭐라고?
아버지가 주식에 빠지셨는데 계속 실패하셨어. 그리고 어머니는 가끔 카지노에 가셨어.
충격이었다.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었다.
왜 이제야 말해? 결혼 전에 알았으면.
말을 멈췄다. 결혼하지 않았을 거야 라는 말은 차마 할 수 없었다.
미안해, 유나. 난 정말 부모님을 떠날 수 없어. 가족이니까.
우리는, 나와 아이는, 우리도 내 가족 아니야?
물론 가족이지. 하지만 부모님도.
민호야, 이제 내가 선택해야 할 때야. 우리 가정이냐, 내 원가족이냐.
민호의 대답은 명확했다.
가족이니까 뭐든지 해줘야 해. 이걸 못 해주면 남보다 못한 거 아니야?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민호에게 가족은 나와 아이가 아니라 그의 부모님이었다. 상황은 계속 악화되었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갑자기 찾아왔다.
유나, 민호가 요즘 많이 힘들어하더라.
네, 저도 알아요. 취업이 안 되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너희 부부 사이 너무 민호를 몰아세우는 것 같아.
제가요? 전 그저 책임감 있게 행동하라고.
그래서 민호가 자꾸 죽고 싶대. 어제도 전화해서 울더라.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민호가 또 극단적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가?
어머니, 민호가 그런 말 할 때마다 저도 너무 괴로워요.
그럼 좀 참아. 남자들은 자존심이 상하면 그런 말 하는 거야.
참기만 하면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가정이 무너지고 있어요.
시어머니의 표정이 차가워졌다.
그래? 그럼 이혼해. 너희 돈 때문에 힘들면 이혼하고 지금 사는 집 보증금으로 남편 빚을 같이 갚아.
순간 귀를 의심했다.
뭐라고요? 그 집은 제 돈으로 마련한 집인데요. 왜 제가 그 돈으로 민호 빚을 갚아야 하죠?
며느리가 그렇게 시댁일에 냉정하면 되겠니? 가족이 어려울 때 도와야지.
분노가 치밀었다.
어머니, 보통의 부모라면 손녀 생각해서라도 우리가 집 팔아서 돈 도와줄 테니 이혼하지 말아라 라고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뭐, 우리가 어디서 돈을 구해? 너는 젊으니까 다시 시작할 수 있잖아.
더 이상 말이 통하지 않았다. 이 가정에서 나와 내 아이는 그저 경제적 지원군에 불과했다. 집에 돌아와 민호에게 이 일을 말했다.
어머니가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어?
응, 우리 집 팔아서 내 빚 갚으라고.
아, 그건 좀 심했네.
좀 심한 정도가 아니야. 도대체 나와 아이를 뭐라고 생각하시는 거야?
유나, 부모님도 힘드신 거야. 가족이니까 이해해줘.
민호야, 가족이라고 다 감싸줘야 하는 건 아니야. 때로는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말해야 해.
하지만 그래도 부모님이잖아.
그날 밤 결심을 굳혔다. 이대로는 더 이상 살 수 없었다.
민호야, 나 이혼하고 싶어.
민호의 표정이 굳어졌다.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아이는?
아이는 내가 키울게. 너는 아이에게 양육비만 보내.
유나, 제발 다시 한번 생각해봐.
벌써 몇 년을 생각했어. 이대로는 내 인생도 아이의 인생도 망가져.
민호는 또다시 극단적인 협박을 했다.
나 없으면 너도 힘들 거야. 내가 죽으면 어쩔 거야?
민호야, 그런 말로 나를 붙잡지 마. 이젠 더 이상 무섭지 않아.
다음 날 이혼 의사를 시부모님께 알렸다. 처음에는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던 시부모님이 갑자기 태도를 바꿨다.
아이고, 유나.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할 일은 아니잖아. 우리가 그동안 좀 심했지만 이제 잘 지내보자.
네, 어머니. 하지만 저희 결정은 바뀌지 않아요.
그럼 민호는 어떡하려고? 그 애는 너 없이 못 살아.
민호도 이제 스스로 설 때가 됐어요.
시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제발, 우리 손녀는.
제가 잘 키울게요. 민호도 언제든 만날 수 있고요.
이혼 절차는 생각보다 순탄하게 진행되었다. 민호는 처음에는 완강하게 거부했지만 결국 현실을 받아들였다. 위자료 문제에서도 내가 우위에 있었다. 결혼 생활의 모든 경제적 부담을 내가 졌으니 당연한 결과였다.
유나, 정말 이렇게 끝내는 거야?
법원 앞에서 만난 민호의 눈에는 후회가 가득했다.
민호야, 우리 모두에게 이게 최선이야. 너도 이제 내 인생을 찾아 나가길 바랄게.
아이는 가끔 볼 수 있겠지?
물론이야. 아빠니까. 하지만 책임감 있게 대해줘. 더 이상 죽고 싶다는 말로 우리를 불안하게 하지 마.
이혼 후 민호는 시부모님 집으로 돌아갔다. 내가 마련한 신혼집에서 나와 아이는 새 출발을 시작했다. 작지만 우리만의 보금자리였다. 이혼 후 육 개월 민호와 아이의 면회날이었다.
잘 지내니?
응, 잘 지내. 너는?
그저 그래. 부모님 댁에서 살고 있어.
취업은?
응, 아직.
민호는 시선을 피했다. 아이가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동안 우리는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사실 너랑 헤어지고 많이 후회했어.
뭘?
모든 걸, 내 말을 더 들을 걸, 부모님한테 더 단호하게 대할 걸, 취업에 더 적극적으로 나설 걸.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어.
알아, 그래도 말하고 싶었어.
민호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요즘 상담도 받고 있어. 내가 왜 그렇게 부모님에게 의존했는지, 왜 그런 협박을 했는지.
다행이네. 내 인생을 되찾길 바래.
유나, 우리 다시.
말을 끊었다.
안 돼, 민호야. 우리는 이미 끝났어.
그래도 아이 때문에라도.
아이 때문에 더더욱 안 돼. 건강한 가정에서 자라게 해주고 싶어.
그날 이후로도 민호는 가끔 다시 시작하자는 말을 꺼냈다. 하지만 내 마음은 확고했다. 이혼은 아픈 결정이었지만 나와 아이에게 필요한 선택이었다.
엄마, 오늘 아빠 안 와?
이혼 일 년 후 민호와의 정기적인 면회날이었다.
아빠가 오늘은 좀 바쁘대. 다음에 보자고 하셨어.
점점 민호의 방문은 뜸해졌다. 처음에는 한 달에 두 번, 그 다음에는 한 번, 이제는 두세 달에 한 번 정도. 어느 날 민호에게서 전화가 왔다.
유나, 나 해외에 나가게 됐어.
정말? 취업?
응, 외국 구단에서 코치 제의가 왔어. 일 년 계약이야.
축하해. 정말 잘 됐다.
고마워. 그동안 아이 못 보게 되어서 미안해.
괜찮아. 화상통화라도 자주 하면 되잖아.
민호의 목소리가 밝아졌다.
유나, 내 덕분이야. 내가 날 떠나지 않았다면 난 아직도 부모님 집에서 무기력하게 살고 있었을 거야.
내 의지로 일어선 거지. 내 덕분이 아니야.
아니, 내가 날 현실로 돌아오게 했어. 고마워.
전화를 끊고 나니 묘한 감정이 들었다. 후회는 없었다. 하지만 민호가 변화하는 모습을 보니 안도감이 느껴졌다.
엄마 할머니가 보고 싶대.
어느 날 아이가 말했다. 시어머니였다.
그래? 할머니한테 전화 왔었니?
응, 유치원 끝나고 할머니가 기다리고 계셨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시어머니가 몰래 아이를 만난 것이다. 바로 전화를 걸었다.
어머니, 제 허락 없이 아이를 만나시면 안 됩니다.
내 손녀인데 왜 못 만나? 민호도 해외 나가고 이제 손녀도 못 보게 하려고?
미리 연락하시고 약속을 잡으세요. 갑자기 유치원에 나타나시면 아이도 혼란스러워해요.
아이고, 그렇게 차갑게 굴 필요 있니? 우리가 다 가족인데.
더 이상 가족이 아니에요. 어머니, 법적으로도요.
시어머니의 한숨소리가 들렸다.
알았다. 다음부턴 미리 연락할게.
그 대화 이후 시어머니는 가끔 정중하게 연락해 아이를 만나고 싶다고 했다. 아이를 위해 그 정도는 허락했다. 하지만 경계를 분명히 했다. 이혼 삼 년 차 나는 새로운 사람을 만났다. 동료 교사였던 준호는 이혼남으로 그도 비슷한 상처를 안고 있었다.
유나 씨, 솔직히 처음에는 싱글맘이라 고민했어요.
준호의 고백이었다.
당연하죠. 저도 이해해요.
하지만 유나 씨와 윤서를 알게 되면서 그런 걱정이 사라졌어요. 좋은 엄마이자 멋진 여성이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준호는 아이에게도 잘 대해주었다. 천천히 하지만 진지하게 관계를 발전시켜 나갔다. 민호에게 새 인연이 생겼다는 사실을 알렸을 때 그의 반응은 담담했다.
잘 됐네. 행복했으면 좋겠어.
고마워. 너는 어때? 해외 생활은?
괜찮아. 이제 좀 안정됐어. 계약도 연장됐고.
다행이다.
유나, 정말 미안해. 모든 일에.
괜찮아. 우리 이제 다 잊고 남은 앞길만 생각하자.
비가 그치고 무지개가 떠오를 때까지 우리는 잠시 비를 맞아야 할 때도 있는 법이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하며 오랜만에 스스로 활짝 웃어보았다.